가을의 끝자락에 들어선 십일월, 드디어 세명고 위위 동아리의 호국성지를 찾아서도 올해의 마지막 호국성지를 찾아왔습니다. 저희 위위 동아리가 찾은 올해 마지막 호국성지는 태백산 호랑이라 불리며 일본군을 벌벌 떨게 만들었던 경북 영덕 출신의 평민의병장인 신돌석 장군 유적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가을의 끝자락이 찾아왔네요. 저희도 어느덧 마지막 유적지를 찾아왔는데요. 여기가 어딘가요?
네, 여기는 영덕에 위치한 신돌석 장군 유적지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같이 안으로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신돌석 장군은 국사책에도 실릴 만큼 자랑스러운 경북 지역의 의병장인데요. 특히 평민 출신으로 의병을 일으켜 의병장이 된 신돌석 장군의 이야기는 신분을 뛰어넘은 나라 사랑을 느끼게 했습니다. 이곳 신돌석 장군 유적지에 대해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듣기 위해 삼일팔 독립만세운동 기념사업회 김수용 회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여기는 신돌석 장군님의 위패를 모셔놓은 사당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에 대해 자세한 설명을 해주실 기념사업회 김수용 회장님을 모셔와봤습니다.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그 영해 독립만세운동 기념사업회 회장 김수영입니다. 예, 오늘 학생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영해 삼일팔 만세운동이 어떤 운동이었나요?
예, 우리 그 영해 독립만세운동 기념사업회는 그 구한말 그 천팔백 년대 후반 그 의병 그 운동부터 천구백십구 년도 삼일 어, 운동, 그 영해는 삼일팔, 삼월 십팔일 날 일었다, 일어났다 해갖고 삼일팔 독립만세 운동이라고 명칭을 합니다. 아, 그때까지의 우리 기울어져가는, 아, 국군을 우리 신돌석 장군 같은 경우에는, 아, 평민 출신입니다. 평민 출신이, 어, 양반들을 거느린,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 구한제국의 조선시대 말기니까 참 힘든 상황 속에서도 어떤 탁월한 그 지도력과 어떠한 그 민중을 이끄는 리더십으로 우리 독립운동, 또 일제에 항거하는 항일 운동부터 시작해서 독립만세 운동까지 그걸 기념하고, 기념하고 또 우리 후손들의 아, 지금 바른 자세가 어떤 자세인지 또 자라난 후배들에게 어, 계몽하고 또 지도하는, 지도하고 우리 지역의 독립운동을 좀 활성화시키고 연구 발전시키는 그런 조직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 같이 올라가실까요? 네.
김 회장님을 따라 들어선 곳은 신돌석 장군의 위패와 장군과 함께 맞서 싸웠던 의병들의 위패가 모셔진 사당입니다.
여기는 충의사라고 시-, 그 태백산 호랑이 의병장 신돌석 장군 위패를 모신 곳입니다. 또 함께 싸운 그 창 의병진들의 어, 위패도 같이 모신 곳입니다.
사당 안으로 들어가 나라를 위해 목숨 바쳐 싸운 신돌석 장군과 의병들에게 고개 숙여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충의당을 나와 신돌석 장군과 관련된 각종 자료를 종합적으로 수집 보존하여 전시 중인 기념관으로 향했습니다. 김수용 회장님을 통해 신돌석 장군의 활약상을 전해들었습니다.
강릉 그 의병진 그 신돌석 장군, 장군은 주로 그 일본 군대의 어, 전초기지, 뭐 관아라든가 우편 취급소, 경무분서, 그 일본인들 거류지 민가 등, 등을 주로 그 파괴하는 쪽으로 뒤에서 어, 게릴라 전법으로 해갖고 그래야만 어, 일본인들이 우리나라를 침탈하는데 타격을 어, 줄 수가 있으니까 주로 이제 유격전, 게릴라 전법에 의한 유격전을 많이 했는 것이. 그래서 아주 여기서 강릉에서 어, 이쪽 그 영덕 어, 흥해까지 태백산 호랑이 닦기, 거기 태백산맥을 어, 위치를 해갖고 주로 많이 일본군에게 타격을 많이 줬지.
기념관 안에는 일제 침략 만행과 의병활동, 영덕군 지역의 항일운동, 일본군의 무기와 형장구 및 신돌석의 악력과 설화, 신돌석의 태백산 전투, 그림으로 보는 신돌석의 일생, 신돌석의 전략과 전술, 신돌석의 진위 조직도 등 그의 일대기가 기록되어 있고 장도, 화승총, 창검류, 처결문서 등 유물 열여덟 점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네, 회장님께서는 어떻게 신돌석 장군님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되셨고 또 기념사업회에 활동을 하게 되셨나요?
예, 우리 영해 그 독립, 삼일팔 독립만세 운동 기념사업회는 아, 우리 지역에 그 천팔백구십 년대부터 천구백십구 년도, 이십 년도까지의 어, 독립운동 또 의병운동을 어, 자라난 후손들에게 또 알리고 또 선양하고 또 이 지역 정사들을 어, 전하고 또 현재의 아, 우리나라 애국심을 그 고취시키는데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그 자연스럽게 그 항일 독립 투쟁 역사라든가 또 삼일운동 역사라든가 그 접하게 됐고, 이 지역에는 그 옛날부터 아, 이 우리나라가 힘들 때 참 목숨을 초기처럼 버리고 우리나라를 위하고 또 독립을 위하, 위한 마음으로 참 이 자신을 그 희생시킨 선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삼일 독립만세 운동도 거의 삼백여 명이 어, 옥고를 치르고 어, 있었고, 여기 영릉 의병진도 한 이백 명 내지 삼백 명 정도가 의병 활동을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후손들은 어, 이런 역사적 사실을 어, 또 우리 후손들에게 알리고 또 이걸 더욱 발전시켜서 다시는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에 침범당하지 않는 그런 어, 나라가 되길 어, 그 바라는 마음에서 우리 지역의 어떤 청년들과 같이 우리 기념사업회와 더불어서 우리 영해 그 독립운동 그 역사를 또 연구하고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소년들에게 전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유-, 기념관에서 보셨다시피 우리 그 의병장 신돌석 장군은 그 일본군하고 싸우다가 전사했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또 아는 지인에 의해서 살해가 되었습니다. 이게 이건 참 우리 내부적으로 어떤 어떤 국난을 당한다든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어떤 내부적 갈등이 어, 다시는 이런 신돌석 장군같이 내국인에 의해서 어떤 잘못된 일이 없기를 바라고 또 같이 상부상조하는 우리나라, 그 우리 국민들이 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신돌석 장군 유적지에는 포토존과 돌들기 체험장 등도 있어 체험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지난 삼월부터 우리 지역의 호국성지들을 찾아다니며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치신 호국 영웅들에 대한 감사함을 다시 느끼고 배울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들이었습니다. 우리 지역 경북에는 아직 더 많은 호국 영웅들의 발자취가 남아있는 호국성지들이 있습니다. 경북일보와 경북남부보훈지청과 함께한 호국성지를 찾아서 프로젝트가 아니더라도 우리 지역의 호국성지들에 대해 더 관심을 가지고 호국 영웅분들을 본받아 우리나라를 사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명고등학교 위위였습니다.